여러분, 지금 딱 살고 싶은 아파트가 있는데 세입자가 살고 있다면 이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서울 아파트 매물이 보름 만에 7.5%나 늘었다는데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리고요, 방탄소년단 BTS랑 참치캔이 사우디아라비아에 무기를 파는 비밀 무기다. 이거 좀 이상하게 들리시죠? 오늘 신문들 속에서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이 이야기들이 어떻게 대한민국 재편이라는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완성해 가는지 찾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자료들을 관통하는 키워드를 딱 두 개 꼽으라면 바로 변화 그리고 재편입니다.
변화와 재편이요?
네, 낡은 판을 허물고 뭐랄까 새로운 판을 짜려는 움직임이 경제 전반에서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부동산 정책의 작은 조정부터 기업들의 생존 전략, 또 미래 기술을 둘러싼 그 보이지 않는 전쟁까지 한국 경제가 아주 중요한 변곡점을 지나고 있다는 신호들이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 의미를 하나씩 제대로 짚어봐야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우리 삶이랑 제일 가까운 부동산 시장부터 한번 보죠. 이재명 대통령이 다주택자들 압박하니까 서울 아파트 매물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 이게 그냥 으름장 때문에 나오는 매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단순히 그냥 압박의 결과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정부가 다주택자들한테 출구를 아주 정교하게 열어줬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출구요?
네, 핵심은 바로 5월 9일로 다가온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 시점이에요. 그 전에 팔고는 싶은데 세입자가 살고 있어서 못 팔던 집들이 많았거든요. 바로 그런 다주택자들을 위해서 실거주 의무 유예라는 카드를 꺼낸 겁니다.
그게 바로 세입자 낀 매물에 대한 대책이군요. 무주택자가 이런 집을 사면 원래는 바로 입주해야 했잖아요. 근데 이걸 최대 2년까지 미뤄준다는 거죠.
맞습니다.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정말 꽉 막혀있던 퇴로가 열린 셈이네요.
게다가 더 흥미로운 지점은 지역별로 잔금 기한을 다르게 뒀다는 거예요.
그건 왜 그렇죠?
과거에 규제가 심했던 강남 3구랑 용산은 9월까지, 그리고 그 외 지역은 11월까지로 시간을 좀 더 넉넉하게 줬습니다. 그러니까 팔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살 수 있는 사람의 범위를 최대한 넓혀서 시장에 매물이 좀 돌게 하려는 아주 구체적인 전략인 거죠.
그렇군요.
그런데 이렇게 낡은 매물들을 정리하는 움직임 속에서도 미래의 가치를 선점하려는 싸움은 오히려 더 치열해지고 있어요. 압구정 재건축 시장이 딱 그 예입니다.
네, 자료 보니까 정말 전쟁이더라고요. 압구정 5구역을 두고 현대건설이랑 DLENC, 파리 퐁피두 센터를 설계한 세계적인 건축가까지 데려오고 낡은 아파트를 허물고 미래의 랜드마크를 짓겠다. 이런 거군요.
바로 그거죠.
한쪽에서는 기존 시장을 이렇게 정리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미래 시장의 주도권을 잡으려는 움직임이 동시에 나타나는 것. 이게 바로 재편의 진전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리와 재편, 이 움직임이 주식시장에서도 똑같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자료에 좀비 기업 퇴출이라는 좀 무서운 말이 있던데 이거 혹시 제가 가진 주식에 해당되는 건 아닌지 걱정부터 되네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겁니다. 이게 코스피 5천 시대를 열겠다면서 금융당국이 시장의 체질 개선에 나선 건데요.
네.
거래소의 상장 폐지 전담팀 인력까지 보강했다고 하니까 이번엔 정말 제대로 하려는 것 같아요. 송병준 벤처기업 협회장이 기고문에서 다산다사 원칙을 강조했거든요.
다산다사요? 많이 낳고 많이 죽는다.
네, 바로 그겁니다. 좋은 기업은 쉽게 들어오게 문턱을 낮추고 반대로 안 좋은 기업은 빨리 시장에서 내보내서 전체적인 건강성을 유지하자는 거죠.
아, 시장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자는 거군요. 그런데 이렇게 시장을 정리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양극화가 더 심해지는 거 아닐까요? 잘 되는 곳은 더 잘 되고 안 되는 곳은 아예 사라져버리는.
바로 그게 K자 성장의 그림자입니다. 실제로 작년 수출액의 40%를 상위 10개 기업이 다 차지했습니다.
40%나요?
네, 특히 반도체 호황 덕이 컸죠. 말 그대로 K 글자 모양처럼 잘 나가는 산업은 계속 위로 뻗어나가고 어려운 산업은 아래로 젖혀지는 이 극심한 양극화가 이미 현실이 된 겁니다. 정부가 왜 자꾸 지역 기업 육성이나 대기업의 지방 투자를 강조하겠어요. 이런 쏠림 현상을 어떻게든 좀 완화해보려는 노력의 일환인 거죠.
알겠습니다. 국내 시장이 이렇게 대대적인 재편에 들어간 동안에 우리 기업들은 해외에서 그야말로 충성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더라고요. 특히 K방산 소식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던지셨던 질문이 계속 궁금해요. 대체 BTS랑 참치캔이 사우디에 무기 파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우디에서 열린 WDS, World Defense Show라는 방산 전시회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한화오션이나 LIG넥스원 같은 대기업들이 중소 협력사들이랑 같이 나갔어요. 이게 그냥 보여주기식 상생이 절대 아닙니다. 사우디의 비전 2030이라는 게 국방비의 50% 이상을 무조건 현지에서 조달하도록 요구하거든요.
아, 현지화 비율이 엄청 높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기업 혼자서는 절대 수주를 따낼 수가 없는 구조예요. 부품부터 정비까지 한국의 중소기업들과 하나의 팀, 하나의 공급망으로 움직여야만 하는 겁니다.
아하, 팀 코리아로 나서는 거군요.
맞습니다. 바로 여기서 BTS와 참치캔이 등장하는 겁니다.
K컬처, K푸드가 만들어낸 한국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이미지 있잖아요.
네네, 있죠.
이게 일종의 후광 효과를 만드는 거예요. 한국 제품은 믿을 수 있지. 한국은 좋은 파트너야. 라는 인식이 방산처럼 무겁고 민감한 분야의 문턱을 확 낮춰주는 거죠.
와,
이게 단순히 무기 하나 파는 걸 넘어서 수십 년간 이어지는 파트너십을 맺는데 아주 중요한 윤활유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와, 듣고 보니 이건 그냥 무기를 파는 일회성 거래가 아니네요. 수십 년짜리 구독 경제 모델을 방산에 적용하는 거네요. 한번 우리 시스템에 들어오면 계속 우리 부품이랑 기술 지원을 받아야 하니까 이건 뭐 장기적인 동맹이 되는 셈이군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잠수함의 그러니까 유지, 보수, 정비 능력을 아예 이전해주는 게 바로 그 핵심이죠. 이런 큰 그림을 보고 나니까 효성중공업이 미국에서 초고압 변압기 대규모 수주에 성공했다는 소식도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
그렇죠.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확산으로 폭발하는 미국의 전력 인프라 시장에 우리 기업이 핵심 공급자로 깊숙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글로벌 전쟁터에서 현대차 그룹의 움직임은 정말 입체적이네요. 한편에서는 사드 사태 이후에 거의 무너졌던 중국 사업을 재편해서 다시 살리겠다 이러고 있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아예 그룹 전체의 브랜드를 하나로 묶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두 가지는 사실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중국 시장 재편은 과거의 실패를 바로잡는 일이라면 HMG 브랜드 경험 담당 같은 조직을 새로 만들어서 그룹 브랜드를 통합하는 건 미래를 향한 포석이죠.
미래를 위한 포석이요?
네, 더 이상 현대차, 기아 같은 개별 자동차 브랜드를 넘어서겠다는 겁니다. 로보틱스, 수소에너지까지 다 아우르는 현대차 그룹이라는 하나의 거대한 기술 기업으로 정체성을 바꾸겠다는 선언인 거죠.
아, 그래서 올해 CES에서 현대차 단독 부스가 아니라 현대차 그룹 전시관을 운영하면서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했군요.
네, 맞습니다.
그게 단순히 우리 이런 로봇도 만들어요 하는 기술 과시가 아니라 우리는 이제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라는 정체성 선언이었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룹의 정체성을 smart mobility solution provider로 재정립하는 과정의 아주 상징적인 장면이었죠.
그런데 좀 아이러니하네요. 현대차 그룹은 저렇게 로봇을 앞세워서 미래로 막 달려가는데 정작 그 미래를 뒷받침해야 할 국내 로봇 부품 기업들은 chasm, 그러니까 일시적인 수요 정체라는 현실의 벽에 부딪히고 있다는 점이요. 정밀기계 부품 강자인 삼익 THK도 작년에 매출이 줄고 경영진 문제까지 겪었다면서요.
네, 그 주요 고객사인 배터리 업체들이 투자를 늦추면서 직격탄을 맞았죠. 하지만 그 위기 속에서 스스로 체질 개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창사 이래 처음으로 전문 경영인을 영입하고 기존의 부품 사업을 넘어서 AI와 자율주행 로봇 AMR을 결합한 통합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을 꾀하고 있죠.
부품만 팔던 회사에서
네, 이제는 스마트 팩토리 전체를 설계해주고 컨설팅해주는 회사로 진화하려는 겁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려는 노력이군요. 하지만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한국 제조업 전체가 AI 전환의 골든타임을 놓치고 있다는 위기감이 커 보입니다.
성균관대 김장연 교수의 기고문이 바로 그 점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한국이 세계 4위의 제조업 강국이고 산업용 로봇 밀도는 세계 1위인데도 불구하고 정작 제조 AI 도입률은 처참한 수준이라는 거죠.
네.
특히 중소기업의 82%가 AI를 전혀 활용하지 못하고 있고 도입률은 4% 미만이라고 합니다.
4%요? 와.
인력도 없고 데이터도 없어서 뭐 시도조차 못하고 있는 거죠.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인데 바로 그 순간에 구글의 알파벳이 AI 인프라 투자에 쓰겠다면서 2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9조 원의 회사채를 발행했다는 소식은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그렇죠. 이제 AI 패권 경쟁은 단순히 뭐 기술 개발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안정적으로 이런 천문학적인 자본을 조달할 수 있느냐는 자본력 전쟁으로 넘어갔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건 뭐 그야말로 체급이 다른 싸움이죠.
이 거대한 자본과 기술의 흐름이 금융시장의 판도 자체를 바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월드 크립토 포럼 자료가 특히 흥미로웠어요. 에릭 트럼프가 모든 자산은 토큰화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이게 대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꾼다는 걸까요?
주식, 채권, 부동산, 심지어 미술품 같은 모든 실물 자산이요. 블록체인 위에서 디지털 조각, 즉 토큰으로 거래되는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되면 기존 주식시장보다 훨씬 더 빠르고 투명하게 전 세계 어디서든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흐름의 중심에 서려는 기업이 바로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입니다.
두나무가 네이버 파이낸셜과 합병해서 웹3 금융 인프라를 준비한다는 게 바로 이 그림이었군요.
맞습니다.
단순히 코인 거래소가 아니라 미래의 금융의 고속도로를 깔겠다는 거대한 계획이네요.
그렇죠. 이들의 최종 목표는요, AI 에이전트가 사람 대신 직접 돈을 쓰고 거래하는 시대까지 내다보고 있습니다.
AI가 직접 돈을 쓴다고요?
네, 내 AI 비서가 내 자산을 알아서 토큰화하고 가장 효율적인 곳에 투자하고 결제까지 다 하는 세상이죠. 공상과학 영화 같지만 이미 기술적으로는 구현되고 있는 미래입니다.
AI가 내 돈을 쓴다니 정말 정신이 번쩍 드는 이야기입니다. 정부도 이런 흐름에 당연히 대비를 하고 있겠죠.
물론입니다. 금융위원회에서 디지털 자산 통합법을 만들겠다고 나섰죠. 혁신은 장려하되 자금 세탁 같은 부작용은 막겠다. 뭐 이런 균형을 잡으려는 시도입니다.
결국 이 모든 기술과 자본의 변화가 가리키는 마지막 지점은 사람과 일자리예요.
아,
이재명 대통령이 고용 유연성 확대를 사회적 대타협 과제로 제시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미래 산업 구조에 맞는 유연한 노동시장 없이는 이 모든 변화를 감당할 수 없다. 이런 절박한 인식의 표현인 거죠.
정말 그러네요. 오늘 저희는 부동산 시장의 재편부터 기업들의 글로벌 생존 전략, 그리고 AI와 웹3가 그리는 미래 금융까지 정말 광범위한 자료들을 샅샅이 훑어봤습니다. 쭉 듣고 보니까 이 모든 변화의 조각들이 결국 미래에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라는 하나의 절박한 질문을 향해 맞춰지고 있다는 그런 인상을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은 변화에 적응하고 미래를 선점하기 위한 대한민국 전체의 거대한 몸부림입니다. 기업은 정체성을 바꾸고 정부는 낡은 규제를 허물고 있으며 자본은 새로운 기술을 향해서 거침없이 흘러가고 있죠.
네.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거대한 전환의 시대에 당신과 내가 발 딛고 설 단단한 기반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과연 무엇에 투자해야 할까요? 모든 것을 압도하는 기술일까요? 아니면 흐름을 주도하는 자본일까요? 혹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사람 사이의 신뢰일까요?